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나치 독일은 영국 본토에다가 공군력을 엄청 때려박아서 영국을 무력화시킬 계획이었어요. 이른바 영국 본토 항공전. 하지만 영국은 총력 방공전으로 아주 단단하게 방어했고 독일은 이때의 전투로 공군력을 상당 부분 잃고 맙니다. 자, 이렇게 독일이 공군력을 잃어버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연합군의 공군이 쳐들어오는데 이미 독일은 공군력을 상당히 잃어버렸으니까 이거를 방어를 못하겠죠. 그래서 독일은 연합군의 대규모 폭격기 편대를 방어하지 못하고 속수무책이었다고 해요. 이렇게 독일 본토는 막대한 피해를 입게 되죠. 자, 상황이 이렇게 돼버리면 나치 독일 입장에서는 답답하죠. 적들만 비행기 끌고 와서는 폭격하고 휙 가버리는데 독일은 비행기가 부족하잖아요. 자, 그래서 나치 독일은 비행기가 없어도 적국을 폭격할 수 있는 무기를 원했어요. 마침 그들에게는 천구백삼십 년대부터 개발하던 세계 최초의 탄도미사일 브이투가 있었습니다. 이 브이투를 개발한 사람은 바로 천재 로켓공학자 베르너 폰 브라운. 그는 나치당 소속의 무장친위대 소령 출신으로서 나치 독일을 위해서 로켓과 미사일 개발 역할을 맡았습니다. 이 사람이 나중에 미국으로 망명 가서 나사의 수장이 되고 머큐리 계획, 아폴로 계획까지 성공시켰는데 베르너 폰 브라운은 미사일과 로켓, 우주 분야에서 정말 중요한 인물이에요. 세계 최고의 로켓공학자, 로켓의 아버지라고도 불리죠. 자, 다시 브이투 이야기로 돌아와서 이 로켓의 이름 브이투의 뜻은 바로 보복무기 이 호입니다. 이제 독일이 완전히 제공권을 뺏긴 상태에다가 독일군이 아무것도 못하니까 에이, 보복이라도 하자 하면서 히틀러가 이름 붙였죠. 자, 브이투가 첫 실전 투입된 시기는 바로 천구백사십사 년 구월. 이미 독일군은 패색이 짙어졌습니다. 하지만 독일은 보복을 위해서 영국 런던에다가 브이투를 발사했습니다. 이때 영국은 엄청 당황했다고 해요. 분명히 하늘에는 독일 비행기가 없는데 자꾸 하늘에서 무슨 미사일이 날라오는 거야. 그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브이투 로켓의 사정거리가 삼백 킬로미터인데다가 땅에 떨어지기 직전의 속도는 무려 마하 오에서 육이나 됐다고 해요. 당시 이런 로켓 기술은 전 세계적으로 들은 적도 본 적도 없었기 때문에 당시 영국 기술로는 이 로켓을 아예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냥 쏘면 쏘는 대로 맞는 거죠. 나치 독일은 브이투 로켓을 영국에만 천삼백오십팔 발이나 발사했습니다. 어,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건 이 브이투 로켓의 명중률이 낮았기 때문에 영국의 피해는 런던에서만 이천칠백오십사 명으로 끝났다고 해요. 또 나치 독일은 전쟁 중에 총 삼천 발 이상의 브이투 로켓을 발사했습니다. 이때 사망한 사람은 민간인하고 군인을 합쳐서 총 구천 명가량 된다고 해요. 자, 아무리 브이투 로켓의 명중률이 낮다고는 해도 연합군 입장에서는 상당히 성가신 무기인 거죠.
자, 아무리 나치 독일이 브이투 로켓을 가졌다고 해도 전쟁에선 이길 수 없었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은 결국 연합군의 승리로 막을 내렸는데요. 전쟁이 끝난 다음에 승전국들이 하는 게 뭐예요? 그렇죠. 전리품부터 챙겨야죠. 전쟁 중에 브이투 로켓의 위력을 직접 맛봤던 나라들, 특히 영국, 미국, 소련 등은 이 브이투 로켓 관련된 모든 것들을 전리품으로 얻고 싶어 했어요. 브이투 로켓 설계도, 로켓 공장, 기술자와 공학자들, 노동자들, 로켓 파츠까지 브이투 로켓 관련된 거라면은 전부 다요. 자, 미국 입장에서는 이 브이투 로켓 기술이나 인력들이 앞으로 경쟁국이 될 소련으로 가면 안 된다고 생각했고, 이 생각은 소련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서로 엄청나게 경쟁적으로 브이투 로켓 관련 전리품을 챙기는 거죠. 미국은 브이투 로켓의 총지휘자 베르너 폰 브라운 박사를 포함해서 브이투 로켓 관련 핵심 연구원 백삼십이 명을 확보했습니다. 또 미국은 브이투 로켓 공장을 확보했는데 이 공장 안에는 브이투 로켓 오백 발이 있었다고 해요. 미군은 이 로켓과 엔진을 해체해서 미국으로 가져갔는데 그 양은 자그마치 열차 이백 량 분량이었다고 합니다. 소련 역시도 독일 본토를 점령하면서 브이투 로켓 생산 기지를 확보했어요. 여기서 소련은 브이투 로켓 완제품, 부품하고 설비를 확보했고요. 로켓 생산 노동자 삼백 명도 확보했습니다. 또 백칠십 명가량 되는 브이투 로켓 관련 인력을 확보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핵심 인력은 미국으로 다 넘어갔고 소련은 핵심 인력으로는 오직 헬무트 그레트룹밖에 확보하지 못했다고 해요. 그는 브이투 로켓의 유도장치를 개발한 전기공학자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소련한테는 꼭 필요한 인재였다고 해요. 소련이 미사일이나 로켓을 개발할 순 있어도 유도장치 관련해서는 기술이 없었거든요. 로켓을 아무리 잘 만들면 뭐해요. 목표물에 명중을 못하면 꽝이잖아요. 소련 입장에서 헬무트 그레트룹 영입 성공은 어찌 보면 행운이죠. 그가 없었다면 아마 소련은 향후에 아이씨비엠이나 스푸트니크까지 성공적으로 발사하지 못했을 거예요. 이 차 대전이 끝난 이후 소련은 미국이 나중에 적국이 된다면 가장 위협적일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소련은 미국이 일본 히로시마, 나가사키에다가 각각 한 발씩 핵무기를 떨어뜨리면서 전쟁을 단번에 종식시키는 걸 목격했어요. 소련 입장에서는 당연히 두려웠겠죠. 언제 미국이 적국이 돼서 소련에다가 핵을 떨어뜨릴지 모를 일이니깐요. 그래서 소련은 핵은 핵으로 방어할 수밖에 없다 라는 생각을 해냅니다. 자, 미국 역시도 소련을 가장 위협적인 국가로 인식했어요. 그렇게 두 나라는 더 강력한 무기 아이씨비엠 개발에 돌입하면서 냉전이 시작됐죠.
자, 아까 전에 소련이 독일에서 브이투 로켓 전리품하고 인력을 엄청 빼왔다고 했죠? 그런데 문제는 소련에는 로켓 전문가가 없다는 거예요. 기술이 없다는 거죠. 자, 가령 누가 부엉이들 앞에다가 아반떼 한 대 주더니 야, 시간하고 돈 줄 테니까 이거랑 똑같은 거 만들어 와 하면은 아반떼 만들 수 있겠어요? 게다가 만약에 이 세상에 자동차라는 게 아예 존재하지 않던 시대라면요. 이 세상에 관련 지식도 없을 거고요. 진짜 힘들겠죠? 가능성이 거의 희박하단 말이에요. 그래도 소련에는 최고의 로켓 전문가가 있었습니다. 바로 강제노동소의 말이죠. 그의 이름은 바로 세르게이 코롤료프, 폰 브라운 박사에 맞먹는 천재 로켓 공학자입니다. 소련은 강제노동소에 있던 코롤료프를 석방한 즉시 로켓 연구소로 데려와서는 이렇게 명령합니다. 지금 국가가 동지를 필요로 하오. 언제든지 미국을 타격할 수 있는 강력한 로켓을 개발하시오. 이것이 바로 동지를 석방한 이유. 처신 잘하시오. 자, 여기에다가 소련 최고의 로켓 엔진 전문가 발렌틴 글루시코도 합세했고요. 로켓 유도 제어의 헬무트 그레트룹도 개발에 참여합니다. 자, 이때 코롤료프랑 글루시코의 사이가 진짜로 안 좋았다고 해요. 이제 코롤료프가 대숙청 시기에 밀고를 당하는 바람에 이 강제노동소에 십 년 넘게 수감됐었던 거거든요. 코롤료프는 이 밀고자가 바로 글루시코라고 믿었고요. 글루시코 역시도 코롤료프가 자신을 밀고했다고 생각했어요. 이러다 보니까 서로 협조가 되겠어요? 거의 원수지간이랑 같이 일하는 거나 다름없겠죠. 그래도 어쩌겠어요. 만약에 로켓 제작에 성공하지 못한다면 이 두 사람은 바로 강제노동소행이겠죠. 무조건 목숨 걸고 로켓 개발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떤 역사학자들은 이 둘의 불화가 결국 소련의 우주 경쟁의 패배 원인이라고 평가하기도 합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소련은 브이투의 복제품 알원을 개발합니다. 그리고 소련은 아주 오랜 시간 첩보전에 공들인 끝에 미국에서 핵무기 제조법을 빼내옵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구 년 팔월 소련은 미국에 이어서 세계에서 두 번째로 핵실험에 성공합니다. 자, 이것은 소련 입장에서는 아주 자축할 일이지만 핵무기를 개발했다고 다 끝나는 게 아니죠. 이거를 적국에다가 어떻게 떨어뜨릴지도 문제입니다. 자, 천구백사십오 년 미국이 일본에다가 핵을 어떻게 떨어뜨렸어요? 비행기 몰고 와서 떨어뜨렸죠. 소련도 당연히 미국에다가 핵을 떨구려면은 비행기에다가 핵무기 실은 다음에 정확한 지점에 떨궈야 돼요. 그런데 소련의 문제는 핵을 실을 수 있는 대형 폭격기도 없었고요. 또 이미 미국은 소련이 핵실험 중이라는 첩보를 듣고 나서 군사력을 강화시켰다는 겁니다. 미국과 소련의 공군력과 해군력 격차는 해가 갈수록 커져갔고요. 미국의 방공망도 촘촘했습니다.
자, 이대로라면 핵을 실은 폭격기를 몰고 가다가 바로 격추될 게 뻔하겠죠. 소련 수뇌부는 고민에 빠집니다. 아니 근데 진짜 솔직히 동지들 뭐 어떡하면 좋겠소? 핵무기 만들어 놓고도 미국을 타격하지 못한다면 이게 대체 무슨 소용이요? 이때 소련은 묘안을 내놓습니다.
핵탄두를 로켓에 실어서 당일 배송, 로켓 배송은 어떻습니까?
이 아이디어는 즉 아이씨비엠을 제작하자는 겁니다. 소련 당국은 바로 로켓 연구원들에게 요구사항을 전달합니다. 사정거리 팔천 킬로미터, 무게 오천오백 킬로그램의 탄두를 날려보낼 수 있는 로켓을 개발하시오. 요구사항이 꽤나 세세한데 이것은 바로 미국을 겨냥했기 때문입니다. 이제 팔천 킬로미터라면은 시베리아에서 발사해서 미국 중앙까지 날아갈 수 있고요. 오천오백 킬로그램은 당시 소련이 개발한 핵폭탄의 중량입니다. 마침내 천구백오십칠 년 오월 소련의 로켓 연구원들은 세계 최초의 대륙간 탄도 미사일 알 세븐 발사에 성공합니다. 하지만 수뇌부의 기준에 미치지는 못했습니다. 대략 삼천 킬로미터밖에 날지 못했거든요. 삼천 킬로미터라고 하면은 미국 본토에도 닿지 못하는 거죠. 또 알 세븐 로켓의 비행 안정성, 정확성도 떨어졌다고 해요. 자, 이렇게 기준치가 떨어진다고 해도 알 세븐 발사 성공은 아주 고무적인 성과였기 때문에 책임연구원 코롤료프는 소련 수뇌부의 다른 미션을 제안합니다.
어, 저기 동지들, 혹시 대륙간 탄도미사일 말고 인공위성을 쏘아올리는 건 어떻습니까? 어차피 핵탄두도 못 쏘는 거, 그 인공위성이라도 미국보다 앞서서 세계 최초로 쏘아올리자고요. 이걸로 적국을 감시할 수도 있고 통신도 가능할 거고요. 또 여기서 얻은 데이터로 미래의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만드는데 도움도 될 겁니다.
코롤료프의 계산대로라면 알 세븐 로켓의 설계 특성 때문에 어차피 무거운 핵탄두를 싣고서는 팔천 킬로미터를 날지는 못할 운명이었습니다. 자, 그렇다고 새로운 로켓을 만드는 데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요. 그래서 그 대신에 인공위성을 쏘자고 건의한 건데 어찌 보면은 합당한 의견이죠. 하지만 소련 지도자들의 의견은 달랐습니다. 야이 미친 동지놈아, 뭐 인공위성 하늘에 달을 쏴올리자고? 이 양반 완전히 제정신 아니구만. 그리고 동지, 우리가 대륙간 탄도미사일 만들랬지 언제 그따위 인공위성 만들자 그랬나? 그래도 코롤료프는 소련 수뇌부를 끈질기게 설득했습니다.
동지들 한번 들어보십시오. 미국이 천구백오십칠 년 칠월에 뱅가드 위성을 발사할 예정입니다. 우리 소련이 미국 놈들보다 먼저 인공위성을 쏴야지만 미국 놈들 코를 아주 납작하게 할 수 있습니다.
소련 지도자들이 생각해보니까 코롤료프의 말이 일리가 있죠. 어차피 아이씨비엠 만들려면 시간도 오래 걸려. 미국은 몇 달 안에 인공위성 쏜다고 선전하고 있어. 결국 소련은 미국보다 먼저 세계 최초의 인공위성을 발사하기로 계획합니다.
소련에게 남은 시간은 겨우 몇 달 남짓. 하지만 코롤료프에게는 이미 인공위성 설계도가 있었고 그와 동료들은 겨우 몇 달 만에 동반자라는 뜻의 인공위성 스푸트니크 일 호를 준비합니다. 스푸트니크 일 호는 공 모양의 지름 오십팔 센티미터, 무게는 팔십삼 킬로그램, 네 개의 안테나가 달려있습니다. 인공위성 발사 준비는 겨우 몇 주밖에 걸리지 않았고 천구백오십칠 년 시월 마침내 소련은 알 세븐 로켓으로 스푸트니크 일 호를 쏘아올립니다. 소련의 인공위성은 단 오 분 만에 지구 궤도에 올려졌고 이것은 인류가 만든 최초의 인공위성이 됐습니다. 지구 궤도에 올려진 스푸트니크는 이 소리를 전 세계로 보냈습니다. 그런데 스푸트니크 발사 성공에 아주 큰 충격을 받은 나라가 있었으니 바로 미국입니다. 지금 소련 놈들의 인공위성이 우리 미국 하늘 위에 떠 있어요. 이걸로 저놈들이 우릴 계속 감시할 거고 핵무기를 떨굴 수도 있는 거 아니요? 이것이 바로 이십 세기에서 가장 중요한 사건 중 하나, 스푸트니크 쇼크입니다. 이 사건은 미국의 정치, 문화, 과학과 교육, 시민의식까지 완전히 변화시켰죠. 이 스푸트니크 쇼크를 계기로 미국과 소련은 우주 경쟁에 본격 돌입합니다. 다음 영상은 스푸트니크 쇼크, 그리고 세계 최초로 우주로 올라간 생명체 라이카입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이천십이 년에 개봉할 뻔했던 영화 스푸트니크 리뷰였고요. 저는 리뷰엉이었습니다.